주식은 분산 투자. 삼성 말고도 옵션이 될 수 있는 KT&G 후기 시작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흙잡스입니다. 현재 삼성전자의 배당 수익률은 약 삼성전자 우 기준 이 점 칠 퍼센트입니다. 그렇다면 KT&G는 얼마일까요? KT&G는 약 오 점 일 퍼센트입니다. KT&G를 일억 사면 약 오백십만 원을 수령할 수 있습니다. 이것을 한 달로 계산해서 나눠본다면 약 사십만 원 정도를 매달 수령하는 것과 같습니다. 빌라나 조그만 오피스텔 투자한 것과 비슷하지 않나요? 그런데 KT&G 주식이 제가 더 좋다고 생각한 이유는 가격이 올라갈 수도 있잖아요. 그리고 배당금을 올려줄 수도 있잖아요. 여러 부동산 소액 투자보다는 이 점이 저는 낫다고 생각해서 지금 KT&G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. 저는 현재 KT&G 약 이백육십삼 주를 보유하고 있는데요. 제가 수령할 수 있는 금액은, 즉 계산을 하면 백십오만 칠천 원 가량이 됩니다. 그러면 이 게임을 열두 번만 한다면 월급 정도의 배당금을 매달 받는 것과 똑같지 않을까요? 이게 성공한다면 저는 좀 더 여유롭게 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투자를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. 제가 KT&G를 투자한 이유를 좀 더 자세히 설명하자면 먼저 배당 성향이었습니다. 지금 현재 KT&G를 작년 기준으로 봤을 때 배당 성향이 오십삼 퍼센트였는데요. 매출이 그렇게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줄지 않았기 때문에 배당 성향이 안정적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. 두 번째는 매출인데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폭삭 주저앉은 기업들도 있는데 KT&G는 매출이 그렇게 크게 줄지 않았습니다. 아무래도 KT&G가 독점 사업이고 담배를 사람들이 계속 피워가고 있고 또 홍삼이나 부동산 같은 분야에서 돈을 벌고 있는 것도 있기 때문에 매출이 줄지 않았습니다. 이런 걸 통틀어 봤을 때 앞으로도 KT&G 매출은 안정적으로 유지될 것 같고 배당금도 큰 이슈가 없다면 많이 줄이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좀 안정적으로 배당을 받으면서 그리고 시세 차익까지도 누릴 수 있는 그런 주식 종목을 선정하길 원했고 그 주식 종목 중 하나가 KT&G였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앞으로도 많은 영상 기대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